소멸 위기에 처한 지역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선 지역과 사람을 잇는 것이 중요한데요. 주민 간 갈등의 골이 깊었던 마을을 다시 웃음으로 채운 이가 있습니다.
여기
주민과 주민, 더 나아가 주민과 지역을 이어가며 마을의 미래를 그려가고 있는 마을 활동가를 만나봅니다.
전화.
창원시 마산합포구 구산면. 국내 최초로 홍합을 양식한 지역이자 최대 홍합 생산지 중 하나인 창원시 마산합포구 구산면의 수정마을. 800여 명 남짓 살아가고 있는 어촌마을에 주민들의 이야기가 전국에 퍼지기를 꿈꾸는 마을 방송국이 문을 열었습니다.
주민 화합과 마을 활성화를 위해 모인 TF팀이 있었는데 그때 남녀 연령 상관없이 다 함께 모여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한 교수님께서 방송국을 만들자. 그러면은 즐겁고 어렵지 않게 다 함께 할 수 있고 그리고 마을 홍보 수단으로도 딱이다. 이렇게 의견이 나와서 마을 방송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의 관심사는 오로지 그거거든요.
수정마을은 2000년대 이후 10여 년 동안 개발 문제로 주민 간 갈등의 골이 깊었는데요.
여러분들의 러브스토리. <laughs> 러브스토리도 따로 뺄 수 있을 것 같거든.
빛나는 마을 방송국은 둘로 나뉘었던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한 방안 중 하나였습니다.
나의 결혼 이야기? 아니면 결혼 이야기 될 수도 있고 첫사랑 이야기 될 수도 있고.
우리 이 수정의 저 바다 매립건으로 인하여 동네가 굉장히 안 좋게 됐었거든요. 제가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아, 우리 주민의 힘으로서는 안 되면 외부에 이제 상담을 좀 받아서라도 동네가 좀 편안한 동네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내가 그런 사실은 생각도 가져 있었는데 마을 활동가가 있다는 것이 이제 시작의 동기가 되었죠.
네, 안녕하세요.
주민 참여 예산 공모를 통해 지난 2022년에 탄생한 수정마을의 빛나는 마을 방송국.
EPD의 슬기로운 생활에 저는 EPD입니다. 오늘은 각자의 러브스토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서 두 분을 모셨는데요.
이곳에서 이슬 씨는 인터넷 라디오 방송을 했었던 경력을 살려 주민들과 마을 방송국을 꾸려가고 있는데요.
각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 배터리.
주민들은 이곳에 금요일마다 모여서 카메라 작동법부터 대본 작성, 인터뷰까지 라디오 제작 기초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여기에 밑에 홈이 있어요. 놓은 다음에 밑으로 내리면 얘가 톡 튀어요. 여기 등 위에 있거든요. 위에.
직접 보고 느낀 점을 대본으로 만들어서 진행하는 것은 물론 초등학교장, 파출소장과 같은 다양한 이웃을 초대해 수정마을의 다채로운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데요.
남편분의 성함을 부르면서 땡땡씨 아니면 뭐 애칭 이런 거 있잖아요.
라디오를 통해 부모님의 소식을 접할 수 있어 타지에 있는 자녀들에게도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그거 하면서
라디오 녹음을 끝낸 이슬 씨의 발걸음이 향한 곳. 2년 전 문을 연 수정마을의 작은 공유 공간입니다. 수정마을과 함께 수정 주민과 함께하다에서 이름을 따온 이곳은 그 이름에 걸맞게 언제나 주민들로 북적이는데요. 주민 간 갈등이 깊었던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무도 찾지 않은 채 방치됐던 공간을 마을 활동가들과 주민들이 함께 대청소하면서 공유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곳입니다.
어느 날 마을에 내려와 보니까 너무 조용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다니던 중학교도 다른 곳으로 옮겨졌고 제가 생각하고 있던 마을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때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들면서 뭐라도 해야겠다 마음 먹게 되면서 활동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슬 씨는 다시 주민들이 모여 함께 웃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오늘도 보람을 느낍니다.
이 젊은 사람이 동네를 위해서 자기 일도 있고 참 갈 때도 있을 텐데 동네를 살리기 위해서 진짜 헌신을 다 하고 있습니다. 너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 다시 빛나는 마을을 만들기 위해 이슬 씨를 포함한 마을 활동가들과 주민들이 의기투합했는데요. 청년 캠프, 농어촌 마을 살아보기, 마을 학교 운영과 같은 다양한 문화 활동을 이어가며 마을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서로 돕고 의지하면서 또 활력 있고 발전 가능성 있는 마을이 되면 자연스레 마을 내에도 일자리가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면 빠져나가는 사람 없이 청년 유입과 함께 마을 축제도 열고 살고 싶고 또 행복한 마을이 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자신이 자란 마을에 대한 청년의 애정은 고령화된 어촌 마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을을 이어가기 위한 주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더해져 수정마을은 오늘도 내일도 맑게 빛납니다.